이 산소가 있다면 산소의 이런 그 왜 우리 묘자리 이런 거에 탈 이런 것들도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산소의 그런 것들, 그리고 산신줄 이런 데다가 좀 많이 빌어내고 하면 요것도 성부를 많이 볼 수 있다.
네. 음. 음.
그렇게 말이 나오고요. 안녕하십니까, 화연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이번엔 임인년에 우리 뱀띠분들 운세가 어떤지 전체적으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이분들은 조금 자유분방한 면이 되게 있어요.
음. 음.
고상하고 단정한데 자유분방해요.
음.
그리고 사람들하고 사귀는 부친성, 사교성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타인들한테 신임을 얻을 수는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어, 도와주는 거는 그러니까 타인들한테 이렇게 얻을 수는 있는데 내가 베푸는 게 그 선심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그런 게 있거든요. 어, 글재주가 되게 이 사람들이 조금 하게 되면 밝은 쪽으로 많아요.
아, 네.
어, 많으니까 내가 뭘 하고자 할 때 글로써 뭐 내가 계획을 할 때 글, 글로써 이렇게 이렇게 풀어나간다면 또 조금 그렇게 하면 돼요.
음. 음.
이분들은 조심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신경질이 많아요. 예민해서.
음.
예리하다 보니까 신경질도 많고 예민해지고 신경질도 많이 부리게 되죠. 그러니까 좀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조금 안 받으실 수 있게 내가 내려놓아야 되는 거는 내려놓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이분들도 신기가 있어요. 그래서 신병하는, 신병앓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내가 이 신까물이 아닌가, 어, 어떤 선생님이 나한테 신을 받아야 된다, 뭐 해야 된다 한다 하면 저도 신까물 이런 걸 딱 잘 <laughs> 뒤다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산소가 있다면 산소의 이런 그 왜 우리 묘자리 이런 거에 탈 이런 것들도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산소의 그런 것들, 그리고 산신줄 이런 데다가 좀 많이 빌어내고 하면 요것도 성부를 많이 볼 수 있다.
네. 음. 음.
그렇게 말이 나오고요. 합이 든 띠는 원숭이, 닭, 소.
음. 음. 음.
응. 그 다음에 나하고 맞지 않은 띠는 개, 돼지, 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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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고, 사월, 팔월, 칠월, 아, 사, 칠, 팔.
음. 네.
음, 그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
음.
그리고 이분들 조금 구설시비도 있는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음, 그런 분들도 조금 구설시비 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시비 다툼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음. 네.
보증, 금전거래 이런 것들에 자꾸 깨지는 게 보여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금전 조심, 내 재산 조금 지켜야 되고, 건강에도 신호수가 들어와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내 몸에 자꾸 흉터를 내라는 거.
음.
어, 성형수술을 해도 돼요. 미리 예방차원에서 <laughs> 조금 뭐 가서 찢거나 이렇게 땡기거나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생년월일을 다 안 넣었기 때문에 총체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 하시면 화연궁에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샤! <laughs> 화이팅!
화이팅!